张志成，是你自己先辩护，还是由你的律师为你辩护？你讲话。张志成的辩护律师，请发言。
이 날카로운 눈매의 남자, 겉보기엔 온화하지만 실상은 피도 눈물도 없는 냉혈한. 그의 이름은 바로 마양파의 두목 장즈청이었습니다. 그가 저지른 죄는 단 한 건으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았습니다. 그가 이끌던 조직은 1990년대 광둥성 전역을 공포에 몰아넣었고 당시 사람들은 이 사건을 광저우 제1대 사건이라 불렀습니다. 1993년 5월부터 1996년 11월까지 장즈청을 중심으로 한 후난성 마양현 출신의 마양파는 광둥성, 후난성, 저장성, 상하이 등지에서 무려 50건이 넘는 범행을 벌였습니다. 그 결과 18명이 목숨을 잃고 30여 명이 크게 다쳤으며 3년 동안 약 300만 위안이 넘는 금품이 약탈되었습니다. 도시 곳곳이 피로 물들었고 광저우 시민들은 밤마다 불안에 떨었습니다. 당시 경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들의 잔혹함은 이탈리아의 마피아와 견주어도 뒤지지 않는다. 1996년 11월 16일 광저우시의 1급 수배범이던 장즈청은 결국 심천에서 체포되어 광저우로 압송됐고 법정에 서게 됩니다. 그의 조직원 대부분은 후난성 마양현 출신, 그리고 그들이 움직일 때마다 항상 피가 흘렀습니다. 그의 재판에서 변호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본 변호인은 피고 장즈청을 위해 무죄나 감형 혹은 선처를 주장할 어떤 이유도 찾을 수 없습니다. 제 변호인의 역할은 여기서 끝입니다. 이 짧은 한마디는 장즈청이라는 이름 아래 남겨진 잔혹한 범죄의 기록에 찍힌 냉혹한 마침표였습니다. 장즈청은 1967년 3월 20일 후난성 마양현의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집안 식구가 많았고 온 가족이 아버지의 미약한 수입에 의지해 근근히 살아갔습니다. 그 시절 하루에 한 끼만 먹을 때도 흔했습니다. 가정의 부담을 덜기 위해 장즈청은 어릴 적부터 농사일을 도왔습니다. 과일을 따서 돈을 벌거나 들일을 하며 집안을 거들었습니다. 중학생이 되자 그는 폐품을 모아 팔며 생계를 도왔습니다. 비록 힘들고 고된 일이었지만 가족이 끼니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에 그는 오히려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노동으로 버는 돈은 고되고 적지만 돈을 갖는 기분은 자신을 들뜨게 만든다는 것을요. 그는 점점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돈만이 내 운명을 바꿀 수 있다. 그는 결국 학교를 중퇴하고 폐품을 주워 팔며 살아갔습니다. 그 시절이 바로 그의 마음속에 돈이라는 씨앗이 깊이 뿌리내리던 때였습니다. 1990년대 초 중국 전역에서는 광저우로 내려가 일하자는 열풍이 불었습니다. 장즈청도 그 대열에 섰습니다. 낡은 가방 하나를 들고 더 나은 인생을 꿈꾸며 광저우행 열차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를 냉정하게 깨웠습니다. 학력도 기술도 없었던 그는 건설 현장에서 허드렛 일을 해야 했습니다. 하루 종일 땀에 절어 일해도 일당은 적었고 생활은 늘 빠듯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도심 속에서 고급차를 타고 다니며 비싼 양복을 입은 부유층들을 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속에서 부에 대한 욕망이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돈 많고 힘 있고 남들이 함부로 못하는 그런 사람으로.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그의 처지로는 그런 인생이 불가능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불만과 열등감이 그를 결국 어둠의 길로 이끄는 첫걸음이 되었습니다. 광저우에서 일하던 어느 날 장즈청은 고향 출신의 남자 정인밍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절도와 폭력으로 교도소에 다녀온 전력이 있었고 출소 후에도 흑사회 주변을 맴돌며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곧 친해졌습니다. 가난과 막막함이라는 공통점이 그들을 묶었기 때문입니다. 술자리에서 장즈청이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열심히 일해도 먹고 살기 힘들어. 기술도 없고 돈 벌 길이 없어. 그러자 정인밍은 비웃듯 말했습니다. 진짜 돈을 벌고 싶다고. 그럼 네가 얼마나 감히 하느냐에 달렸지. 그 말 한마디가 장즈청의 마음속 탐욕에 불을 붙였습니다. 어느 밤 두 사람은 허름한 식당에서 술잔을 기울였습니다. 술이 돌자 정인민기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요즘 장사꾼들이 버스를 자주 타는데 현금이 많아. 가면만 쓰고 칼만 들면 한 차에서 몇천 위안은 거뜬히 챙길 수 있어. 잠시 고민하던 장즈청은 결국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그의 인생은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들어섰습니다. 며칠 뒤 그들은 마양 출신 몇 명을 모아 작은 조직을 꾸렸습니다. 1993년 3월 27일 5명은 창간진에서 타이핑으로 향하는 버스에 올라탔습니다. 차가 외진 길로 들어섰을 때 한 명이 칼을 들고 운전기사를 협박해 차를 세웠습니다. 또 다른 2명은 승객을 위협하며 가방과 지갑을 빼앗았습니다. 그날 그들이 훔친 돈은 3천 위안, 한화로 60만 원이 조금 넘었습니다. 금액은 크지 않았지만 그들에게 그건 첫 성공의 맛이었습니다. 그들은 술을 마시고 노래방에 가고 며칠 만에 돈을 다 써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강도질을 시작했습니다. 돈이 떨어지면 또 훔치고 돈이 생기면 흥청망청 쓰는 생활. 그들의 인생은 이제 자극과 위험 속에서 굴러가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도 채 지나지 않아 그들의 인원은 5명에서 10명이 넘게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많아지자 누가 두목이 될 것인가를 두고 갈등이 생겼습니다. 결국 정인민과 장즈청은 서로 등을 돌렸습니다. 장즈청은 동생 장즈웨이를 불러 새로운 팀을 만들고 둥관 찬간진으로 근거지를 옮겼습니다. 겉으로는 노동자처럼 위장했지만 실상은 매일 범행 계획을 세우는 범죄 조직의 태동기였습니다. 세력을 더 키우기 위해 장즈청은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친구들을 찾아가 말했습니다. 나랑 같이 가자. 광둥성에 가면 진짜 돈이 된다. 그들을 설득하기 위해 직접 세 번의 버스 강도를 벌여 전리품을 나눠주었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믿기 시작했습니다. 장즈청은 진짜 돈을 버는 놈이구나. 그는 사람들을 데리고 다시 광둥으로 돌아왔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일꾼처럼 보였지만 뒤에서는 철저히 계획을 세웠습니다. 버스 노선을 확인하고 시간을 계산하고 위험을 분석했습니다. 범행은 점점 더 대담해졌고 그의 목표도 커졌습니다. 은행을 털고 공장을 습격하고 총을 구입하는 것까지 어차피 할 거라면 크게 해야 한다. 그 말은 훗날 그가 저지른 모든 범죄를 상징하는 문장이 되었습니다. 1993년 7월 30일 장즈청의 조직은 둥관에서 선전으로 향하던 중형버스 안에서 강도 행각을 벌였습니다. 그들은 단검을 들고 승객들을 위협했고 결국 한화 2,600만 원이라는 거액을 손에 넣었습니다. 그날 이후 장즈청의 마음은 완전히 부풀어 올랐습니다. 예전처럼 돈을 모두 나눠주지 않았고 일부만 분배한 뒤 나머지 전액을 총기 구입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때부터 마양파는 칼로 위협하던 무리에서 총으로 무장한 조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의 범행은 더 조직적이고 더 폭력적이며 무엇보다 더 치명적이 되었습니다. 1994년 4월 15일 저녁 7시 무렵 장즈청은 2명의 조직원을 데리고 5정의 총기와 두 자루의 단검을 들고 광둥성 광저우시의 한 공장 회계실로 들이닥쳤습니다. 2명은 문 밖에서 망을 받고 장즈청은 5명과 함께 문을 부수고 들어가 직원들을 향해 총을 겨눴습니다. 그들은 4명의 직원을 순식간에 제압한 뒤 입을 막고 손발을 묶었습니다. 보험금 금고를 부수려 했지만 열리지 않자 장즈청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직원 한 명에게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총성이 울려 퍼지고 벽에는 붉은 피가 튀었습니다. 공포에 질린 나머지 직원들이 결국 금고 열쇠를 내주었습니다. 그날 그들은 7,400만 원의 현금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이 사건이 바로 마양파가 저지른 첫 번째 총기 살인 사건이었습니다. 같은 해 4월 광저우 환안로의 한 공사장에서 대규모 집단 폭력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현장에는 피투성이로 쓰러진 인부들이 있었고 그들 중 2명은 이미 숨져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시신에서 총상 흔적이 발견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부 싸움이 아니라 명백한 총기 사건이었습니다. 조사 결과 싸움은 쓰촨 출신 인부들과 후난 출신 인부들 사이에서 벌어졌고 그 중심에는 화자이라 불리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장즈청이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단순했습니다. 점심시간 줄 서서 밥을 받던 중 장즈청의 앞을 새치기했고 이를 참지 못한 스촨 인부 한 명이 항의했습니다. 그러자 장즈청은 아무 말 없이 그를 주먹으로 때렸습니다. 피를 흘리며 쓰러진 인부를 두둔하자 양쪽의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저녁 장즈청은 사람들을 모아 보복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그들은 칼과 총을 들고 숙소로 쳐들어갔고 결국 2명이 사망하고 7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공사장에는 신분 등록이 없었고 인부들의 이름도 출신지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경찰은 화자이가 누구인지 끝내 특정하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은 마양파의 폭력이 무자비한 총기 범죄 단계로 도약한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3개월 후인 1994년 7월 장즈청 일당은 다시 한번 총을 들고 광저우 하이주구의 한 공장으로 침입했습니다. 직원들이 비명을 지를 틈도 없이 총성이 연달아 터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5명이 즉사했고 5천만 원의 현금이 그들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훔친 돈은 며칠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술과 여자, 도박으로 돈을 흥청망청 써버렸습니다. 화려한 밤 뒤에는 언제나 공허와 긴장감이 밀려왔고 그 틈새에서 조직 내부의 균열이 조금씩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한 번의 분배 후 장즈청은 부하 자오스가 일부 돈을 빼돌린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오스를 탐욕스럽고 위험한 존재로 판단했고 조직이 무너지기 전에 본보기를 세우기로 했습니다. 1994년 10월 어느 밤 장즈청은 자오스를 둥관의 한 임대방으로 불러냈습니다. 그리고 말 한마디 없이 직접 총을 쐈습니다. 그 후 그는 차가운 목소리로 명령했습니다. 모두 손을 대라. 안 하면 다음은 너희다. 겁에 질린 부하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시신을 훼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시신을 수십 조각으로 잘라 여행용 가방에 담아 둥관 외곽의 하천에 던졌습니다. 며칠 뒤 둥관시 하천을 정비하던 시청 직원이 악취가 나는 여행 가방 여러 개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둥관 토막 살해 사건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마양파 내부에서는 누구도 장즈청에게 거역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피로 공포를 심었고 그 공포로 조직을 다스렸습니다. 가방 안에는 잘려진 사람의 신체 조각이 들어 있었습니다. 총 7개의 가방 안에는 수십 조각의 인체 부위가 담겨 있었고 법의학 감식 결과 피해자는 성인 남성이었으며 총상 흔적이 있었습니다. 탄도 분석 결과 사용된 총기의 종류가 환안루 공사장 사건에서 사용된 총과 일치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결론을 내렸습니다. 범인은 같은 사람이다. 1995년 1월의 어느 깊은 밤, 광저우시 텐허구의 한 공사장 회계실에서 갑작스러운 총성이 울렸습니다. 그 순간 장즈청은 부하들을 이끌고 건물 안으로 난입했습니다. 그는 문을 지키던 경비 2명에게 연속으로 총을 쏘았고 한 명은 그 자리에서 숨졌으며 다른 한 명은 피를 흘리며 쓰러졌습니다. 그들은 금고에서 현금 약 40만 위안을 꺼내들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 사건은 마양파가 광저우에서 저지른 범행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이고 대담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날 밤 이후 광저우 전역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이 사건은 결국 중국 공안부에 의해 국가중점 수사 사건으로 지정되었고 언론은 이를 건국 이후 광저우 최대의 강도 살인 사건이라 불렀습니다. 경찰은 단 한 번도 추적을 멈춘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수사는 오랫동안 막다른 벽에 부딪혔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범인들은 항상 얼굴을 가리고 범행을 저질러 생존자들이 얼굴을 전혀 기억할 수 없었다는 점. 둘째, 후난 사투리가 섞인 말투를 사용했지만 그 억양이 뚜렷하지 않아 출신 지역을 특정하기 어려웠다는 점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정보망이 폐쇄적이었고 타지 노동자들의 이동이 너무 많아 경찰은 방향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마양파는 어둠 속에서 나타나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유령 같은 존재였습니다. 1995년 5월 비가 억수같이 내리던 밤이었습니다. 광저우 교외의 한 전구공장에서 여직원 장모가 근무 중 갑작스러운 총격을 당했습니다. 두 명의 남성이 들이닥쳐 그녀를 밖으로 끌고 나간 뒤 논두렁으로 데려가 다리에 총을 두 발 쏘고 달아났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도착했을 때 그녀는 의식을 잃기 직전이었습니다. 기적적으로 목숨을 건진 그녀는 경찰에게 결정적인 한 가지 증언을 남겼습니다. 그 남자들 중 한 명을 화거라고 불렀어요. 경찰은 즉시 전국 수배 자료를 대조했습니다. 그 결과 화거는 공안부 1급 수배범 장즈청과 동일 인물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바로 경찰이 마양파의 실체를 특정하는 결정적 단서가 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피해 여직원은 장즈청의 존재를 알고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그녀가 자신을 경찰에 신고했다는 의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찾아가 복수의 총을 쏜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겉보기엔 우발적인 범행처럼 보였지만 그의 본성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의심이 많고 잔혹하며 냉혈한. 그리고 이 총격 사건을 통해 경찰은 비로소 화자이라는 별명이 바로 장즈청 본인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공식적으로 전국 수배 명단에 올랐습니다. 그 시절 장즈청은 영화 대부에 심취해 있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광둥의 대부라 불렀습니다. 그는 영화 속 조직처럼 군사, 대장, 부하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류안장은 군사로 작전과 계획을 맡았고 왕쥐는 한 팀의 지휘를 맡았으며 동생 장주웨이는 또 다른 소규모 팀을 이끌었습니다. 조직은 20명 이상으로 불어났고 역할이 분명히 나뉘었습니다. 장즈청은 규율을 세웠습니다. 명령을 따르는 자는 크게 상을 주고 거역하는 자는 죽인다. 그렇게 중국의 어둠 속에서 피와 공포로 지배된 하나의 범죄 제국, 마양파가 완성되었습니다. 1996년 8월 1일 저녁 무렵 장즈청 일당은 광둥성 나나이시의 황치병원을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그들은 총을 들고 병원 재무실로 들이닥쳐 직원들을 위협하며 현금 120만 원과 예금 통장 한 권을 강탈했습니다. 그 통장에는 1억 2천만 원이 넘는 거액이 들어 있었습니다. 사건 소식이 전해지자 광저우와 불산 두 지역의 경찰이 즉시 합동작전을 벌여 황치 일대를 완전히 봉쇄했습니다. 하지만 마양파는 이미 눈치를 챘습니다. 그들은 경찰의 움직임을 미리 알아차리고 혼란을 틈타 도주했습니다. 이 사건은 결국 경찰의 인내심을 완전히 무너뜨린 마지막 한방이었습니다. 바로 그날 이후 전국 단위의 수배 작전이 공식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장즈청과 그의 오른팔 류안장의 이름은 중국 공안부 A급 수배 명단의 최상단에 올랐습니다. 사건의 도화선은 그보다 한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996년 7월 7일 오전 장즈청 일당은 광저우 기차역에서 출발한 271번 2층 버스에 올랐습니다. 그들은 칼을 들고 승객들을 위협했고 지갑, 금목걸이, 무선호출기 등 귀중품을 모조리 빼앗았습니다. 그 후 경찰이 피해자들을 조사하던 중 그중 한 명인 후난 출신의 남성 승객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놈들 확실히 마약 말투였습니다. 우리 고향 사람 맞아요. 틀림없습니다. 그 한마디는 경찰에게 금보다 귀한 단서가 되었습니다. 그 순간 경찰의 시선은 후난성 마양현으로 향했습니다. 광저우 공안은 즉시 특별수사팀을 후난 마양으로 파견했습니다. 조사 결과 장즈청은 그 지역에서도 악명이 자자한 불량배였습니다. 광둥, 후난, 저장, 상하이 등 주요 성에서는 동시에 합동 수색작전이 개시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마양파는 중국 전역에서 국가적 포위망에 걸린 첫 흑사회 무장조직이 되었습니다. 8월 3일 밤 광저우의 공기가 점점 험악해지는 것을 느낀 장즈청은 류안장, 왕쥔 등과 함께 야밤에 열차를 타고 저장성 진화로 도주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도망치면 경찰의 추적을 따돌릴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전국에 수배령이 내려진 상태였습니다. 며칠 뒤 그들은 진화의 허름한 여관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그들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곧 왕쥔과 몇몇 조직원이 체포되었고 장즈청과 류안장은 극적으로 탈출해 항저우로 숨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전국에 내려진 A급 수배령 앞에서 그들이 숨을 곳은 이미 없었습니다. 8월 6일 오전 그들은 다시 도시를 빠져나가려 했습니다. 택시를 세우고 타려던 순간 근무 중이던 보안 요원이 그들의 이상한 눈빛과 긴장된 표정을 포착했습니다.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장즈청은 번개처럼 총을 뽑아들었습니다. 차 밖으로 총탄이 연이어 터졌습니다. 순식간에 도심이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무장하지 않은 연합 경비대원들은 고작 경찰봉 하나로 맞섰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몸싸움 끝에 장즈청과 류안장은 가방을 버리고 필사적으로 달아났습니다. 경찰이 남겨진 가방을 열어본 순간 모두가 숨을 멈췄습니다. 그 안에는 모조 64식 권총 두 정과 실탄 100여 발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장즈청의 죄상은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되었습니다.
도망을 거듭하던 장즈청과 류안장은 결국 서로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한 명은 상하이로, 다른 한 명은 원저우로 숨어들었고 이후 몰래 광저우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때의 장즈청은 이미 정신적으로 붕괴된 상태였습니다. 그는 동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더라도 광저우에서 죽겠다. 한편 경찰은 저장성에서 확보한 단서를 통해 그들의 움직임을 완전히 파악했습니다. 광저우, 불산, 진화 세 지역의 공안이 동시 합동작전을 전개했습니다. 10월 25일 오후 류안장은 혼자 훔친 물건을 팔기 위해 거리에 나섰습니다. 순찰 중이던 경찰이 그를 세우자 그는 곧장 총을 뽑아 저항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발길질 한 번에 총이 그의 손에서 날아갔고 그는 그대로 제압되었습니다. 체포 당시 그의 권총에는 아직 장전된 실탄이 있었습니다. 그는 경찰서로 끌려가면서도 비웃듯 말했습니다. 우리 형제는 죽음도 두렵지 않다. 그러나 그의 눈빛 속엔 이미 두려움이 비쳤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장즈청의 종말이 이제 곧 다가오고 있다는 것. 류안장이 체포된 직후 그의 진술을 통해 경찰은 장즈청의 은신처를 알아냈습니다. 그는 심천 바오완구 옌텐촌의 한 민가에 숨어 있었습니다. 가짜 이름 오양리바로 세를 얻어 살며 낮에는 평범한 노동자인 척했고 밤이 되면 은밀히 움직였습니다. 경찰은 즉시 밤새 작전팀을 꾸려 옌텐 일대의 골목을 샅샅이 수색했습니다. 곧 단서가 잡혔습니다. 그는 근처 구멍가게에서 자주 담배를 사고 공중전화를 쓴다. 그 정보는 곧 그가 있는 위치를 정확히 특정짓는 결정적 단서가 되었습니다. 1996년 11월 16일 저녁 경찰은 내부 제보를 받았습니다. 장즈청이 방금 은신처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6시 30분 무장경찰과 형사 수십 명이 세 개 조로 나뉘어 각 방향에서 조용히 목표 건물을 포위했습니다. 집안의 불은 켜져 있었고 커튼은 꼭 닫혀 있었습니다. 무장경찰들은 숨소리조차 죽이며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그때 안에서 발소리가 났습니다. 누군가 이상함을 눈치챈 듯 했습니다. 진입, 지휘관의 짧은 명령이 떨어지자 문이 쾅 하고 부서졌습니다. 무장경찰들이 일제히 돌입했고 장즈청은 순간적으로 얼어붙었습니다. 총을 꺼내려 했지만 그보다 더 빠른 속도로 경찰이 그를 덮쳤습니다. 그는 몸부림쳤지만 끝내 수적 열세를 이기지 못하고 현장에서 제압되었습니다. 장즈청이 체포된 후 경찰은 그의 자백을 토대로 즉시 연쇄 검거 작전을 개시했습니다. 단 사흘 만에 핵심 조직원 13명이 모두 검거되었습니다. 중국을 3년간 공포로 몰아넣은 무장 강도 조직, 마양파는 그렇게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현장에서는 다수의 권총과 100발이 넘는 실탄, 그리고 훔친 돈과 위조 신분증이 압수되었습니다. 장즈청은 광저우로 압송되는 기차 안에서도 한동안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날 그 버스에 오르지 말았어야 했어. 체포 후에도 그는 여전히 오만했습니다. 모든 범행을 부인하며 경찰을 향해 냉소적으로 말했습니다. 내 얘기는 사흘 밤낮으로 해도 끝나지 않아. 시간 낭비하지 마. 그냥 날 죽여.
나중에 내가 책을 낼 거야. 제목은 즈청전기야. 그의 태도는 경찰조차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동생 장즈웨이가 체포되어 법정에 서는 순간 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동생 역시 사형을 선고받는다는 말을 들은 그는 마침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모두 내 탓이야. 내가 그를 망쳤어. 그의 눈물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1997년 1월 10일 광저우시 중급인민법원에서 마양파 사건의 공개 재판이 열렸습니다. 판결 결과 주범 장즈청, 류안장, 왕쥔, 장즈웨이 등 9명은 사형, 나머지 4명은 각각 사형유예, 무기징역, 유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같은 날 오후 9명 전원은 광저우 교외에서 총살형이 집행되었습니다. 총성이 울린 순간 3년간 중국을 뒤흔든 마양파는 역사 속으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사건 종료 후 공안부는 공식 보고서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 사건은 개혁개방 이후 화남 지역에서 가장 흉악하고 조직적인 무장강도 살인단 중 하나였다. 그들의 몰락은 3년간의 공포를 끝냈다. 장즈청의 부모는 고향에서 아들의 시신 인수를 거부했습니다. 그의 무덤에는 비석도 이름도 없었습니다. 오직 한 개의 번호가 새겨진 돌덩이가 잡초 가득한 들판 한가운데 세워져 있을 뿐이었습니다. 비바람에 글씨가 달아가며 그의 인생 또한 그렇게 잊혀져 갔습니다. 한때 가난한 농가의 소년이었던 그는 끝내 피로 얼룩진 악마로 변했고 역사는 그를 영원한 어둠 속에 묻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